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안녕하세요, 코코 언니입니다. 언니는 오늘 천천히 길게 말해야 돼. 상품이 그렇게 많지 않아. 많지 않지도 않네. 5개나 되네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자, 내가 이 옷을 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. 카탈로그에 딱 나와 있는 진짜 이 여름에 이 겨울 같은 옷을 내가 입고 지금 <laughs> 유튜브 찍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네. 오늘 핀도 내가 못 집었다. 실크에 코가 나갈까 봐 핀도 요 마이크를 이렇게 걸쳤다. 어때요? 저 오늘 아무것도 뜯어보지 않았어요. 진짜 리얼 같이 뜯으려고. 여러분이 기대하는 거 요 작은 거부터 열어볼까?
나는 큰 거.
지금 요렇게 깐 순서대로 갈까요?
네.
자, 그럼 시키는 대로 가보겠습니다. 이게 뭔지 나도 몰라. 뜯지도 않았어. 코코님 구매 대행했잖아. 샤넬에서 안 줘서. 왜 샤넬은 이 종이도 삐뚤하게 찢으면 짜증이 날까? <laughs> 그런 마음 내만 그러나? 이 습자지조차도 버리는 게 아까워. 정말 나는 샤넬을 사랑하는 아이인가 봐. 보라다. 일단 보라다. 보라 투투백 미니.
아,
다 미디움 사이즈를 보셨을 거예요. 이건 스몰. 스몰이야.
영롱하다.
영롱하다. 이번에 샤넬의 제일 히트 아이템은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제 생각엔 색감이 제일 중요했어요. 왜냐면 샤넬에서 늘 베이지, 검정, 핑크, 하늘 이런 모든 색깔이 나오지만 보라를 쓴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내 생각인가? 내가 샤넬을 알고 나서부터 <laughs> 보라는 저도 처음 구매를 했어요. 미디움이랑 스몰이랑 차이가 별로 없으니까 다들 미디움을 사는가 봐요. 그래서 전 지금 스몰이에요. 검정은 내가 미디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요거 예쁘지? 예쁘다. 이러려고 언니 6개월 기다렸다. 싫다 싫다 이렇게 나발을 불면서 샤넬 앞에서는 이렇게 무너지는 나. 짜잔. 정말 짜잔 하고 붙여야 되나? <laughs> 이건 구매 대행했어요. 제 이름으로 못 샀습니다. 남이 사주면 구매 대행이지 돈은 내가 내고. 어머, 이 스티커도 틀리다. 한번 보세요. 스티커 이건 투명이 아니네. 어머, 완벽하게 떨어졌다. 감사합니다. 구해준 사람한테 특별한 감사를 바치고 싶네요. 어때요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처음에 저한테 연락이 왔을 때 보라랑 검정 중에 뭐 하실 거냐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항상 여러분도 생각할 때 내가 살까 말까 고민일 땐 사고 후회하는 게 낫더라고요. 왜냐, 내가 검정을 할까 보라를 할까 했는데 사실 검정 구하기는 쉬웠어요. 보라 먼저 샀어야 됐어. 저희 담당자가 당신이랑 뭘 하시겠나요 하니까 전 검정요. 근데 검정 가방 너무 많더라고. 이번에 히트 아이템은 하트기도 하고 투투백이기도 하지만 제가 봤을 땐 딱 보라였어. 이걸 뒤늦게 알아서 내 돈 2배로 썼잖아. 전편에 보셨죠? 하트 색깔별로 산 거. 요거 하나 샀으면 내가 흰색, 검정 요거 3개만 샀으면 돼. 이거 못 구하니까 그렇게 풍성하게 보이려고 제가 안주로 많이 산 거잖아.
그럼 검정을 사시겠습니까? 보라를 사시겠습니까? 그 둘 중에 하나만 준다는 거죠.
그렇죠.
전 다 구매 대행했다니까요. 요 보라를 샀으면 처음부터 그렇게 많은 돈을 실패 안 했을 건데 저도 사고 후회했어요. 보라 너무 예쁘죠? 나 사랑해. 진짜 보라 제일 예쁜 것 같아. 그게 갖고 있어서 그렇나? 검정이랑 흰색이. 자, 그래서 댕 받아서 또 하나 더 보라로. 그래서 요건 뭔지 알아? 요건 내 이름으로 샀다? 아니, 요즘 이런 게 구하기가 어렵대요. 샤넬에서. 카드 지갑 요런 거. 요거 나 선물하려고 샀는데 내가 먼저 써야 될 것 같아. 너무 예쁘지?
영상 편지 쓰세요. 미안하다고.
미안해요. 보라는 제가 먼저 하고요. 다른 색깔 나오면 제가 꼭 똑같은 걸로 사드릴게요. 그 밥도 안 먹으러 가려고 선물도 안 갖고 왔는데 입만 어떻게 가. 어때? 예쁘죠? 요것도 간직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뭘까요? 아, 내가 이것도 고민했어. 핑크도 있고 노랑도 있는데 이거 색깔이 너무 쨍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 한 번도 안 신었어. 지금 산지는 좀 됐는데. 아, 이런 신발이 너무 많아서 너무 건방지다. 이런 걸 잘 안 신어지더라고요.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. 요거 봐봐. 요 마크 요거 너무 예쁘고 요 밴드도 체인이야. 까멜리아랑 샤넬의 조화. 샤넬은 너무 잘하지. 여자를 너무 잘 알아. 봐봐, 이거에다가 어떻게 반대쪽은 또 이걸 할 생각을 했을까? 이게 색깔별로 다 나왔어요. 흰색도 나오고 검정도 나오고 핑크도 나오고. 이번 시즌에 이 발레리나 슈즈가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샤넬에서 내가 다 갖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런 거에 감동하는 거지. 신고 싶지도 않아. 이건 갖고 싶은 거야. 내 눈에도 예쁜데 여러분 어떤가요? 너무 예쁘죠? 옐로우 색깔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핫한 색깔을 샤넬에서 만나보세요. 이번에 다 트렌드 색깔입니다. 디올에서 미는 색깔은 노랑, 샤넬에서 미는 색깔은 보라. 여러분 컬러를 공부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또 뵐게요.